안녕하세요, 앤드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금 전 제가 새벽에 다른 영상 작업을 하다가 유니클로 어느 제품을 보려고 공홈을 들어갔는데 오늘부터 하는 감사제 내용들과 제품들이 공개가 되어 있어서 좀 간단하게 둘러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떤 제품들이 이번에 할인을 하는지 또 어떤 제품들의 가격이 괜찮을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겨울 감사제라는 이름으로 이제 매년 하고 있는 그것인데요. 기간은 일단 오늘 11월 19일부터 11월 25일 다음 주 목요일까지로 되어 있고, 이번에도 온라인 기프트와 오프라인 기프트가 각각 나누어져서 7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매일 8시부터 선착순으로 증정한다고 되어 있고, 온라인은 탁상용 캘린더, 그리고 오프라인은 지역 특산품 증정인데, 이게 지역 특산품이 뭔가 해서 제가 한번 눌러보았는데요. 이게 지역별로 각기 다른 특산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게 보시면은 좀 어떻게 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별다른 설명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옆나라 본국에서는 일단 기간은 11월 19일 오늘부터 11월 29일 11일간이고요. 사은품의 경우 기간별로 증정품이 다르기는 한데, 첫 주말은 350 보온병을, 그리고 두 번째 주말은 JW 앤더슨 오리지널 머그컵을 매장 선착순에 한해 증정하는 것으로 일단 되어 있어서 이번에 한국이랑은 좀 상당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제 기간 할인 제품으로 넘어가 보면 제일 먼저 흔히 내복으로 불리는 유니클로 대표 아이템 히트텍 시리즈 중에서 올해는 히트텍 코튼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등장해서 이 피부에 닿는 안쪽 면은 100% 코튼으로 더욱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 겉면은 기존의 히트텍 소재로 몸의 수증기를 열 에너지로 바꿔주는 기술이 적용된 흡방습 보온 기능이 추가된 강력한 히트텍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할인이 들어가는 것이 보통 제일 많은 분들이 착용하는 가장 얇은 일반 히트텍이 아닌 그것보다 살짝 두꺼운 엑스트라 웜 제품만 이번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유의해서 봐주셔야겠습니다. 가격은 19,900원에서 14,900원으로 신축성 있고 형태 유지도 뛰어난 소재를 사용했다고 되어 있지만 실내에서만 주로 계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좀 두껍게 느껴져서 갑갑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끔은 피부가 약하신 분들이 착용하실 경우 가렵다거나 좀 피부에 안 맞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데, 제가 예전에 무인양품에서 구매해본 1,900원 정도였나? 발열면 티셔츠라는 긴팔티가 있는데 이것도 옷 속 습기나 땀을 흡수해서 발열 기능으로 바꿔주는데 이게 천연 소재이다 보니 유니클로 제품보다는 조금 더 전체적으로 피부에 덜 자극을 주는 것 같아서 같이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유라인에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쭉 이어서 발매되고 있는 히트텍 코튼 크루넥 티로서 그냥 일반 긴팔티인데요. 19,900원에서 12,900원으로 가격이 할인되고, 제가 이게 작년 영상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둔 것이 있다 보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시다면 이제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반 긴팔 티셔츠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일반 티셔츠이긴 한데 이 제품의 경우 안쪽 면은 몸의 수증기를 열 에너지로 바꿔주는 그런 기술, 흡습 발열, 그리고 흡방흡습 기능을 갖춘 흔히 많이 보셨을 살짝 번들거리는 그런 히트텍 소재인데, 겉면은 일반 코튼 소재를 좀 사용해서 이 겉면과 안쪽 면의 실이 다르게끔 좀 짜여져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그냥 티셔츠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안쪽 면은 히트텍의 그런 따뜻함을 갖추면서도 겉면으로는 고급스러운 광택감 있는 코튼으로 보여진다는 그런 장점을 갖추고 있어서 지금까지 유니클로에서도 없었던 조금 특별한 티셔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좀 디테일 그런 것이 크게 다를 것이 없는 일반 티셔츠이긴 한데, 빈티지 밀리터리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서 살짝 좀 크게 입어도 실내적으로 그렇게까지 너무 루즈해 보이지 않다 보니까 chino나 아니면 저는 작년에 한 사이즈 좀 up해서 슬랙스에 팬츠인해서 착용하기도 했어가지고 좀 괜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세 번째로는 울트라 라이트 다운 컴팩트 베스트가 39,900원에서 29,900원으로 지금 할인되었고, 작년과 비슷한 그런 매년 나오는 제품으로서 가벼운 물방울을 튕겨내는 내구 발수 기능에 가볍고 따뜻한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을 법한 그런 이너 다운인데요. 소재의 경우 유니클로 특유의 그런 광택감이 조금 싫다고 하신다면 무광 느낌의 무인양품의 이너 다운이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기는 하지만 유니클로가 640 필파워인 것에 비해 무지의 경우 오스트레일리아산 750 필파워로 그 수치상으로 일단은 더 높은 것이 더 따뜻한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가격을 좀 감안해서 무광 같은 느낌을 선호하신다면 무지 제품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지 제품도 작년에 제가 이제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어가지고 혹시나 괜찮으시면 관심 있으시다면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플러피 얀 후리스 풀짚 재킷이 29,900원에서 19,900원으로 할인이 되고, 후리스 하면 보통 이제 털의 길이가 좀 짧은 것들 대부분 많이 생각하시는 그런 후리스인데요. 그런 짧은 털이 아닌 겉면이 털의 길이가 좀 긴 제품으로서 이것은 이번에 긴 제품만 좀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 최근 몇 년간 털이 이제 짧은 것보다는 좀 더 부드러우면서도 한 장만 입어도 좀 멋스러워 보이는 털이 긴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패션용으로는 좀 이런 밋밋한 후리스보다는 아무래도 가격은 물론 다르긴 한데 이번 화이트 마운티니어링의 그런 디자인성이 들어간 후리스라든지 아니면 좀 더 빳빳한 느낌의 흔히 파타고니아 후리스로 불리는 제품과 거의 흡사한 일반 라인의 윈드블록 후리스 재킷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캐시미어 스웨터가 99,900원에서 79,900원으로 남녀 모두 올해 처음 할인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작년과 좀 달라진 것이 올해 제품만 손세탁이 가능하게끔 케어가 쉽게 기능이 추가되었고, 소재에도 보풀 현상이 적은 특수가공 처리로 좀 오랫동안 입을 수 있게끔 업데이트 되어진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프리미엄 램스울 스웨터가 39,900원에서 29,900원으로 평범한 울 니트긴 한데 이제 다만 울의 그런 까끌까끌한 느낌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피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 그래도 몇 년 전에 유니클로 울 니트보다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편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컬러 때문에 좀 많이 구매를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컬러 베리에이션이 어느 브랜드에 좀 뒤지지 않게끔 좀 잘 갖추고 있어서 특히 옐로우나 이런 블루 그리고 그린 같은 경우에 조금 특별한 컬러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색감을 좋아하신다면 좀 둘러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팬츠에서 히트텍 스마트 팬츠와 히트텍 진이 49,900원에서 39,900원으로 지금 할인이 되고 있고, 둘 다 지금 동일한 가격이긴 한데, 그리고 둘 다 슬림 핏이지만 이게 스마트 팬츠가 레귤러 핏과 한 슬림 핏 정도 사이에 그런 실루엣 정도로 보시면 좋겠고, 활용도 면에서는 좀 클린 룩에도 그리고 클린 캐주얼, 믹스 매치 코디에도 좀 가능해서 좀 더 괜찮기는 하고, 기존의 스마트 앵클 팬츠 같은 경우 길이가 좀 살짝 짧은 감이 있어가지고 이 제품의 경우 기본적으로 조금 더 길게 나오기도 했는데, 거기다가 총 기장이 엄청 긴 제품도 따로 이제 고를 수가 있어서 그 부분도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부터 일주일간 진행되는 감사제 제품들의 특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10월, 11월이 겨울 제품들을 가장 많이 구매하는 시즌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본인에게 필요한 제품들을 다른 브랜드와 비교해가면서 잘 따져보면서 좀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앤드웨어에서는 패션 관련 내용으로 찾아뵐 예정이며 많은 분들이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